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 유월 오일 화요일, 예, 점심때 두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전, 저는 지금 현재, 예, 사우스코리아의, 예, 논산 연무대, 예, 우리 군인 훈련소에 잠깐 그 가족 면회차 같이 이렇게 동행에 도착해 있습니다. 앞으로 한두 시간만 있으면 또, 어, 출발해서 이제 서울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어, 잠깐, 음, 이렇게, 에, 펜션에서 우리 가족들과 같이 모임이 있는 상황 속에 제가 잠깐 쉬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잠깐 묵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말씀했습니다. 아, 저는 어렸을 때 여러분도 보았겠죠. 우리가 이렇게 바닥, 길바닥에 많은 개미들이 오가면서 수많은 어떤 구멍 속에 개미들이 오가면서 많은 그, 그죠? 흙을 하나하나 이렇게 나누면 날아가면서 그 여러 군데 이렇게 개미들이 막 집을 부지런히 이렇게 집을 짓는지, 그죠? 무슨 굴을 파는지 모르지만 먹이를 구하는지 모르지만, 아, 부지런히 이렇게 분주히 일하는 것이 잠깐 떠오르네요. 그러나 문득 우리 인생들이 지나가다 밟거나 무관심하면 그냥 개미들이 하루 종일 또 몇 날 며칠을 하는 그것도 그냥 폭삭 없어지는 것을 우리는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날이 쏜살같이 지나간다 이렇게 고백한 모세의 고백이 기억납니다. 또 때가 악하니나 세월을 아끼라고 말한 모세의 그러한 바울 사도의 그러한 신약성경의 말씀도 기억납니다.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 또 예수님도 그렇겠죠. 음, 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예, 집을 짓는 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도, 어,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 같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바로 오늘 이 시편 백이십칠 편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는 이 말씀이 바로 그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결국 예수님이 우리 삶 속에 없다는 것 자체가 심판이요 저주요, 어, 인간은 본능적으로만 살아가는, 그죠? 어, 짐승에 불과할 뿐 영생으로는 영원히 이 떨어져 있다는 것을 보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동행하시며 날마다 잠시 왔다 가는 이 세상에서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고 무엇보다도 예수님 자신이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한 다음에 오신다는 이 믿음, 마라나다의 초대교회의 믿음을 회복하며 열 처녀 중에 다섯 처녀가 깨어나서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면 준비를 하고 있는 이때에 끝까지 이제는 혼인잔치의 문이 열리면 준비된 자들은 주님을 만나러 가는 그 시간만이 우리 앞에 도달해 있는 겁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진정으로 인생의 가장 소중한 복된 길을 어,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 예수님 안에서 예수 믿음으로 인생을 건축하고 살아가는 것일 겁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도다 그렇게 했습니다. 결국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분주히 개미처럼 열심히 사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헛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인생들은 안식하는 것, 쉼을 얻는 것이 진정한 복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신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것은 정말 그렇게 밤에 밤잠을 주신다는 개념보다도 진정한 안식을 주시는 것은 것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우리 인생들을 향한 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무엇에 그렇게 분주히 바빠 있습니까? 바쁘다는 것은 꼭, 꼭 복은 아닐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아, 이런 말이 있네요. 하나님은 우리의 분주함을 벗어버리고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확인하고 삶의 중심을 다시 세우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묵상한 사람이 있네요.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누구죠? 예, 우리가 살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고 죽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로다 라고 고백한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의 사도 바울의 고백인 고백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깨어있는 믿음의 고백이 된 것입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도다. 이것이 그 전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저희가 성문에서 그 원수와 말할 때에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과거에서는 자녀들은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알고 있고, 또 야곱도 열두 아들을 낳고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에게 저마다 생명의 씨앗을 주시고 또 잉태케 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며 복을 주시어서 번영이든 사랑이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주님이 맡겨진 자녀를 양육하는 큰 은혜를, 생명의 그 탄생의 경험을 부부의 삶을 통해서 인간에게 하나님은 제공하셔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런 말씀을 주셨죠. 에덴 동산 이후에 타락한 에덴에 쫓겨난 인생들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고, 노아 홍수 후에 노아와 그 가족들에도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는 그러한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자녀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기도로 키우고 함께 예배생활하고 찬양하는 그 믿음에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부족하고 힘들고 어렵고 가난하고 때로는 우리의 자녀들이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이 세상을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를 키우고 기도하고 직분에 충성하고 그 믿음 안에서 자녀를 주님 앞에 인도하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최고의 복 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사우스코리아는 전쟁이라는 현실 속에서, 휴전이라는 현실 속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의무적으로 징병이 되어서 나라의 부름을 받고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이 우리나라의 가장 큰 훈련소인 논산 연무대로 들어왔다. 또 그죠? 훈련을 마치고 또 배치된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늘 유월, 그죠? 오늘 이 시간 유월 오일이지만 저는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이일 날 이곳에 다녀가 저도 군문에 들어가 삼 년 꼬박 전방에서 근무했던 과거의 기억이 새삼 이 시간 반추되는 시간입니다. 모쪼록 다시는 이 땅에 전쟁과 심판이 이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진정한 평화가 오기 위해서는 평화 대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을 여러분 굳게 믿으시며, 어떠한 사탄이 가장한 외계인이라든가 어떠한 인간이 만든 종교라든가 어떤 사람 지도자가 결코 이 세상의 평강과 평화는 줄 수 없음을 여러분 명심하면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학수고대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자녀들을 축복하고 저들이 군문에 들어갈 때 안전하게 잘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저들을 축복하고 기도하고 동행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실을 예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살아내는 마지막 인내의 삶을 우리 주 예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외국에서, 때로는 사우스 코리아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알고 믿고 섬기는 가운데 인생의 최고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먼저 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선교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가지고 아름다운 주님의 역사와 열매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고 오가는 가운데 주님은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홀연히 어느 순간 주님께서는 저 여러분들을 부르시기 위해서 마지막 나팔에 우리들을 불러주실 그날은 속히 이를 것을 믿습니다. 모쪼록 이천십팔 년 유월 오일 저는 잠깐 한반도 논산 연무대의 훈련소에 잠깐 제가 미연에 와서 모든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잠깐 오늘 먼 길을 떠나와 있습니다. 광야의 소리를 듣고 믿음을 지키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모두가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 잘 양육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육의 자녀와 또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들로서 예수 믿음으로 하나 된 진정한 하늘의 로얄 패밀리라는 믿음을 잊지 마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소망 잃지 마시고 주님 오심을 학수고대하며 주어진 시간 시간을 예수 믿음으로 감내하고 인내하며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주 예수와 동행하다가 우리 주님의 부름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잠시 야외에 나와서 저와 여러분 이 메시지, 이 말을 듣고 있는 우리 모든 광야 사역하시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가정과 자녀 위에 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강 주심과 안전하게 지켜주심의 은혜가 넘쳐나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